안녕하십니까.
저희 오늘 무더운 날씨에 모여서 계곡까지 피서 가게 됐는데 안전하게 재밌게 갑시다. DRT 화이팅!
출동!
파이팅 하시죠, 파이팅!
가자! 우!
<laughs> 오늘 날씨 어떤가요?
아, 너무 선선하고 좋습니다. 쾌적합니다. 겨울인 것 같아요.
날씨 진짜 잘 잡았네요.
춥다 추워.
<laughs>
화이팅!
파이팅 파이팅!
이번에 내가 살아있는 거 가자.
어, 감사합니다.
DRT! 화이팅! 언덕 도착! 꼭대기!
자, 내려갑시다.
천천히 뛸게요 이제. 호흡 회복하면서. 태민 씨 천천히. 어머 뭐야. 우회전. 조심스러운데. 오른쪽 조심.
신성대 가고 있습니다.
데이터 가자. 화이팅!
형님 괜찮으시죠?
네. 작년보다는 덜 힘듭니다.
작년과 훨씬 확실히 다른 모습이네요. <laughs> 작년과 많이 달라지신 승범님.
어, 작년과 달라져야죠.
엄청 달라지셨잖아요.
그렇죠. 무게가 많이 바뀌었지. 한 십 킬로그램.
십 킬로그램 빼신 거예요?
거의 십 킬로그램.
아, 멋있습니다. 괜찮으시죠, 교수님?
아, 저요?
네.
아, 네. 매우 해피합니다.
<laughs> 얼굴은 그렇지 않은데요?
들켰나요?
<laughs>
Let's go!
Let's go!
용연계곡 가면 백숙 있나요?
백숙 다섯 마리 있습니다.
아, 좋아요.
근데 대신 그 잡아야 돼. 뛰어다니는 거 네가.
입으로.
<laughs> 처리는 그게 가능한가요?
네, 그럼요.
아, 아, 처리는 가능.
가능합니다. 처리.
트라이애슬론 안 됨.
아, 풀코스만?
어, 풀코스만 가능.
이백 킬로미터만 가능, 이백 킬로미터. 울트라만 가능.
사람이 이백 킬로미터 뛸 수 있나요?
네, 가능합니다.
아, 야, 맞아.
하면 됩니다, 다.
하면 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DRT 대회 이후에 잘 지내셨죠?
아, 힘들, 힘들게 살았습니다.
<laughs> 아, 운동을 쉬셨나요?
너무 아팠어요. 마일리지 백도 안 넘겼던 것 같아요. 두 달 동안.
아, 오늘 괜찮으시겠어요?
아, 가뿐하죠.
근데 뭐 이 정도야 뭐.
손으로도 갈 수 있죠.
<laughs> 파이팅 하시죠.
파이팅.
가민, 가민 다들 먹.
이게
할머니
다녀오십시오.
없는 사람들 마음 상처받지 마시고요.
잘 마시겠습니다.
자봉 진짜 감사합니다.
자봉 감사합니다.
아, 자봉, 자봉 최고.
일단 출발할게요. 출발.
네.
제 백도 씨가
가민 키세요. 제일 중요해.
시계다 켜시고
아, 여기 한, 한 줄로, 한 줄로 갈게요. 한 줄로.
이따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작년과 동일하게 올해도 십 킬로미터를
도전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. <laughs>
<laughs> 이유가
네, 요즘 운동을 너무 안 해가지고.
아, 여름방학 중이신가요?
네, 휴가 중이에요.
<laughs> 후반기에 뭐 대회 뭐 어디 나가시나요?
여기서 나가는 대회만 같이 나가요. 서산 대회.
서산. 아, 서산은 혹시 십 킬로미터 하프?
한 십 킬로미터 가야죠.
십 킬로미터. 아, 하프 한번 나가셔야 되지 않나요 이제?
아, 다 실패해가지고 지금.
에?
네, 원래 경주 하프 하려고 했는데 안 됐죠.
예. 아, 안 됐어요. 아, 접수량을 못 넘으셨네요.
너무 힘들어요, 요즘에.
아쉽습니다. 화이팅 하시죠.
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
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십 킬로미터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시죠?
네, 지금 뛰고 있어요. 예.
예. DRT 들어와시, 들어오신 소감이 혹시?
아, 먼저 원래 혼자만 뛰고 좀 소규모로 뛰다가 그 호열이 때문에 들어오게 됐는데, 예.
예. 아, 호엘님.
이게 같이 뛰니까 또 시너지 효과가 더 있는 것 같아요.
예. 너무 좋죠.
예. 여기, 여기를 차로만 다니다가 떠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아,
이 경치를 보고 뛰니까. 그렇습니다.
혼자 뛰기는 이런 코스가 쉽지 않죠.
네, 화이팅!
활동 화이팅!
안녕하세요.
명우님 차례. <laughs>
아, 저 하반기 대회가 다 실패했어요.
예. 아, 접수.
춘마도, 춘마도 오 분 컷 나던데요?
아,
춘마는 누가 널널했다고 했는데 <laughs> 그래서 오늘 가니까 다 마감됐더라고요.
제가 그랬는데. <laughs>
벌써 오 분 만에.
아, 제가 괜한 입방정을 떨었네요.
근데 서산대에 풀이 있어요?
공주, 공주.
아, 공주.
예.
저 이 년 전에 삼십이 킬로미터 뛰었다가 <laughs> 너무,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, 공주는 뛰어도 한 하프 정도만
<laughs> 한번 같이 가시죠. <laughs> 고민해 보시는 걸로.
모르겠어요. <laughs> 그게 아마 결승점을 지나서 조금 더 가잖아요.
<laughs>
삼십 킬로미터랑 풀이.
결승점이 딱 하프 지점이잖아요.
그죠?
예.
아, 그 뭔가 심리적으로 너무 힘들던데요.
<laughs>
하프 사람들은 다 <laughs> 넘어가는데 삼십이 킬로미터는 풀은 더 뛰어야 되니까.
예. 그거 아세요? 작년 이 용현계곡 갈 때 그 아내분 하프 뛰게 지금 설득 막 했었는데,
예. 아, 예. 맞아, 맞아. 아, 그때 그 이후로 충주에서 같이 뛰었어요.
아, 충주 하프를.
자, 멈췄다 갈게요. 근데 거의 걷기로 했는데 그래도 완주했어요, 와이프.
예. 야,
보통은 아닌 것 같아요.
와, 그래도 해내셨네요. 대, 대박.
그니까 그 임신 십사 주 차라서 그래서 뛰,
진짜요?
우와.
뛰기가 좀 힘들어요, <laughs> 사실.
와, 임신했어요?
예, 예, 예.
어, 축하드려요.
아니, 아니. 중국에서.
왜냐면 내 나이 때, 스물일곱 살에 막상 내 나이 때도 되게 힘들거든요.
지나가면 되나요?
예.
네, 바로 가실게요.
DRT!
세로로도 찍으셔야 돼요. 세로. 어.
세로는 소주.
네? 아.
<laughs>
그럼 소주는 세로 이렇게.
그러면 소주는 세로라고 하자. 소주는.
소주는, 막걸리는. 아유, 고생이 많으십니다. <laughs>
출발! 우! 화이팅!
파이팅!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부상, 부상 있으시다 들었는데 괜찮으신가요?
아, 네. 괜찮습니다.
어, 회복도가 몇 퍼센트 정도?
아, 백 퍼센트요.
어, 무리가 없겠네요. 다행히.
네, 네. 너무 좋습니다.
파이팅 하시죠.
예, 화이팅!
네. 제가 왔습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<laughs> 오늘 유일한 홍일점이십니다.
<laughs> 그러게요. 어떻게 하다 보니 저만 여자네요. <laughs> 아유, 우리 저기 혜선 씨 보고 싶어요.
아, 혜선님.
이거 꼭 남겨주세요. 우리 혜선 씨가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.
작년에 엄청,
아, 너무 아쉬워요.
엄청 흥을 뿜뿜 하셨는데, 작년에.
그러니까요. 우리 혜선 씨가 있어야 에너지 완전 업인데 너무 좋고 아쉽네요.
아쉽습니다.
혜선 씨 돌아와.
<laughs> 갑자기 영상 편지가 됐네요.
<laughs> 혜선 씨 보고파.
<laughs> 각자의 방법으로.
파이팅! 파이팅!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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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
왔다!
할게요. 하나, 둘, 셋.
수고하셨습니다. DRT!
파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
성공했습니다.
빨리 들어오십시오.
네. 와. 점점 침몰하는데? <laughs> 하나 건졌다. <laughs> 어, 뒤로 넘어간다, 뒤로 넘어간다. 잘하시는데요?
하나, 둘, 셋, DRT!
화이팅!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